해발 천칠백팔 미터, 빼어난 절경 덕분에 제이의 금강산이라 불리는 설악산.
설악산은 굉장히 겨울산 특히나 아름답거든요. 그런데 그 아름다움 뒤에는 굉장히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요.
한겨울이면 계곡까지 꽁꽁 얼어붙어서 가장 위험한 산으로 변한다죠.
어디까지 가세요?
저희 대청봉이요.
가운데 계신 분은 지금 스페셜도 안 했잖아요, 그죠?
잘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이곳에 내가 아닌 다른 사람들을 위해 빙벽에서 또 산 위에서 치열하게 길을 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설악산 특수 산악구조대, 그들을 만나봅니다. 겨울이면 악소리 나게 위험해진다는 설악산. 이곳에 설악산 어벤져스라 불리는 특수 산악구조대가 있습니다. 여덟 명의 대원들이 산에 오를 채비를 하는데요.
요거는 이제 행동식으로 저희가 이제 밥 먹기 전에 아니면 좀 출출할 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거 챙기는 거예요.
각자의 배낭에 작업할 때 필요한 장비들을 꼼꼼하게 챙기는데요. 이건 뭐죠?
모자를 꺼내니까 라면이 나오네요. 아, 특별히 소개시켜주고 싶으신 대원분 있으십니까?
어, 있습니다. 저기 유일하게, 유일하게 지금 저희 특수산악구조대 팀 중에 여성 대원이 혼자 있고요.
어, 발령받은 지 일주일밖에 안 된, 네, 재난안전직의 나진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설악산에는 내외 남녀
오늘 맡은 작업은 눈이 내린 탐방로를 다니면서 길을 내주는 일.
뭐 절반은 뭐 다양한 경험을 갖고 있지만 나머지들은 아마 첫 경험을 할 거야. 첫 걸음부터 여유 있게 차근차근 밟아가면 언젠가는 어, 다 이제 자신 있게 구조를 할 수 있으니까 어, 좀 차근차근 잘 배워보자고. 보온 장비 단단히 챙기고.
네. 예.
자, 준비됐으면 출발.
네, 네. 알겠습니다.
작업 구간은 공원 사무소에서 양폭 대피소까지 이어지는 팔 점 이 킬로미터 구간.
여기에 작년에 가장 또 가슴 아픈 그 사고가 있었지. 여자분이 산행을 하다가 갑자기 폭설이 쏟아진 거예요. 눈이 많으니까 저학년 골짜기를 타고 이쪽으로 하산을 했던 거야. 최종적으로 지금 이 자리에서 한 사백 미터, 오백 미터 들어간 위치에서 사망을 했어. 음.
반드시 지켜야 될 것이 있을까요?
단독 산행은 절대 하시면 안 되고요. 어, 최소한 이 인 이상 이제 짝을 이뤄서 산행하는 게 좋고, 산행을 하다가 내가 길이 아닌 곳을 인식을 하고 거기서 어떻게 판단하냐에 따라서 굉장히 그 생과 사가 오가거든요. 근데 가장 빠른 판단은 내가 왔던 길을 되돌아가는 그 용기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정확한 이제 판단인 것 같아요.
그 정확한 판단은 설산을 누비는 대원들에게도 필요한 자질이랍니다.
이게 어떤 발자국일까? 한번 예상을 한번 해봐. 예, 다 봐봐.
글쎄요, 누구 발자국일까요?
사람 발자국.
어, 정식이는 사람 발자국 같다. 또 다른 생각 있는 사람. 동선이 사람이 이렇게 다녔을 이유는 없어, 그지? 가운데가 끌려 있지, 그지?
네.
멧돼지는 다리가 짧기 때문에 이동을 할 때 배가 단단 말이야. 그러면 족적은 보이지만 가운데 쭉 끌고 간 흔적이 보이지. 음. 조난이 발생되거나 하면 이런 흔적들이 보여. 음. 그래서 잘못 오인해서 사람의 족적으로 생각하고 추적을 하게 된다고. 그, 그러면 엉뚱한 방향으로 갈 수가 있어.
설악산에 또 자기 발자국을 남기는 귀여운 녀석이 있네요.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어 있고요. 어, 산양이에요.
아, 네, 처음 봤습니다.
산양 직접 보시지 못했죠? 예, 굉장히 배가 고픈가 봐요. 이게 사람을 봐도 도망가지 않고 지금 계속 먹이 활동하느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까지 가세요?
저희 대청봉이요.
대청봉?
아, 그 소청봉 가서 그 자고 올라가.
소청봉에서 한밤 자고.
어, 잠깐만요. 양폭 이후에 희운각 올라가는 코스가 눈이 며칠 전에 치우긴 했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막 허리까지 빠져요. 굉장히 좀 위험할 수 있거든요. 가운데 계신 분은 지금 스페이스도 안 했잖아요, 그죠? 지금 봐서 장비도 굉장히 부족해요.
고삼이라서 수능 봐야 되기 때문에 정신 딱 잡고 이제 한번 힘든 거 고생하고 딱 공부 열심히 하고 좋은 대학 가려고 왔습니다.
합격, 합격, 그 초콜릿 시험.
네, 초콜릿 가서
시험 잘 보고, 어, 시험을 잘 보려고 그러면 안전해야 돼.
네, 감사합니다.
네.
쉽지만은 않은 겨울 산행. 저마다의 소망을 담아 찾아온 이들이 있어 오늘도 대원들은 눈 쌓인 길에 먼저 발자국을 냅니다.
아, 시험 미끄럽다.
스키기.
일반 등반보다 체력이 몇 배로 소모되는 일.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
안녕.
와, 근데 설경이 진짜 아름다워.
그 속에서 벅차게 뜨거운 숨을 쉬어본 사람만이 느낄 수 있다는 대자연의 숨결을 마주합니다.
하지만 언제 어디서 위험천만한 상황이 나타날지 모른다죠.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시는 길이세요?
저희 중간에서 지금 다시 내려가고 있어요.
아, 여기서 올라갔다가?
네.
어, 지금 그 길 상태가 좀 안 좋죠?
일단은 다른 친구도 괜찮은데 제가 지금 몸 상태가 희운각까지 가기엔 좀 제한될 것 같아가지고 더 갔다간 지금 의상할 것 같아가지고
어, 어디 뭐 불편하세요? 어. <laughs> 판단을 잘하신 거예요.
계속 개척을 해주시고 빨리 이제 등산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신 것 같아서 저희도 이렇게 빨리 오지 않았을까.
저 자식은 다 버리고 살려갔지만 친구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왜, 왜 이 날을 정했는가. <laughs>
그래도 안 버리셔서 고맙겠어요.
고맙기도 하고 밉기도 하고. <laughs> 따라가라.
아주 끝까지 안전하게 잘 내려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따라가라.
조심히 내려가세요.
마지막 한 걸음까지 사고 없이 잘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대원들이 잠시 멈춰섰습니다.
비상용 보온 은박포인데 저체온증 환자를 위해서 네. 저희가 무임 구급함에 비치를 할 예정입니다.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물품을 준비하는 것도 대원들의 일이랍니다.
다 준비돼 있습니다.
적혀져 있는 전화로 어, 연락을 하시면 저희가 어, 비밀번호 알려드려요. 그러면 즉시 현장에서 바로 간단한 치료 정도 할 수가 있고 잘 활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출발.
고지대에 오르자 눈은 더 깊고 단단해집니다. 한 발 한 발 신중하게 내디뎌야 한다죠. 무엇보다 팀워크가 중요하답니다. 본격적인 작업 구간, 며칠간 내린 눈으로 경계가 사라져버린 곳에 무릎으로 눈을 다지며 길을 내는 대원들. 결코 쉽지 않지만 누군가는 꼭 해야만 하는 일이죠.
천천히 천천히 다 왔어.
고생하는 만큼 사고가 안 나게끔 만드는 거니까 뭐 다 보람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곁을 쉽게 허락하지 않는 설악산. 온종일 설산을 누비며 작업한 끝에 양폭 대피소에 도착했습니다. 겨울산은 해가 일찍 떨어지기 때문에 작업을 서둘러야 한다죠. 제대로 끼니를 챙길 수도 없었답니다.
아, 너무 배고파요. <laughs> 너무 배고파. 아, 근데 다 같이 오니까 너무 더 좋은데요? <laughs>
산에 오른 후 처음 하는 식사.
예. 드시고 다 퍼드리겠습니다.
메뉴는 불고기와 정체 모를 국 한 그릇.
밥도 있어요. 잠깐만 계세요. 이게 지금 된장 미역국인 것 같습니다.
된장이면 어떻고 고추장이면 어떻습니까? 맛은 최고랍니다.
음, 맛있습니다.
음,
천천히 천천히 꼭을 씹어 먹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꿀맛이죠. 퇴근도 제 시간에 못하지만 끝나고 또 집에 그냥 보내기가 미안하잖아요. 같이 모여서 그래도 격려도 해주고, 그래서 진짜 말 그대로 식구인 것 같아요.
사진은 왜 찍으신 거예요?
아, 남기려고요. 추억이잖아, 하나 이것도.
아.
이렇게 끼니를 함께 나누며 식구가 되어가는 대원들의 하루가 저물어갑니다.
아, 막 번득댄다니까 추워갖고.
춥더라고 저번에 자니까.
자다가 막 깼어. <laughs> 안 깼나? 나 자다가 몇 번 깼는데.
꿀잠 자겠는데요?
아, 그러니까 기절할 것 같아. 아우, 아유, 천국이 따로 없네.
잘 자고 내일 보자. 네, 고맙습니다. 제가 설악산에 와서 첫 구조를 했을 때 굉장히 좀 심각하게 좀 부상을 입었었는데 어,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어, 구조를 했어요.
이십이 년 전 손경완 팀장이 처음으로 구조했던 등산객.
일상에 아주 쉽게 어, 복귀했다는 얘기를 듣고, 아, 내가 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구나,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어, 업무에 임한다고 하면 탐방객들의 안전은 우리 후배들이 어, 정말 어, 안전하게 책임질 수 있다라는 어, 그런 확신이 듭니다.
그 경험이 또 그들을 산으로 이끄는 힘이 되겠죠. 전날의 피로가 가시기도 전에 또 길을 나선 대원들.
겨울철 빙장 허가를 어, 내주기 위해서 가장 첫 번째로 점검을 하는 장소거든요.
설악산의 빙벽 폭포는 모두 일곱 곳. 그중 장수대 분소실 폭포는 빙벽인들에게 인기 있는 곳이랍니다.
좌측에 얼음이 좀 들떠 있어서 낙빙이 많을 것 같으니까 안전하게 등반하시고 잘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열둘 확인. 어, 따뜻해졌을 때 물이 흘러가지고 바위하고 얼음이 완전히 떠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잘못 두드리면 거기가 금이 간, 그 비어 있어가지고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해서 가장 먼저 빙벽을 오르는 선등자가 중요하답니다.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출발 준비 완료! 네, 출발!
수직의 빙벽을 안전줄 없이 오르는 일이라 가장 실력이 뛰어나야 한다죠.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전직 국가대표 출신이니까 예, 잘합니다.
아이스클라이밍 국가대표 선수였던 종식 씨는 올해로 산악구조대원 오 년 차. 선등자 종식 씨가 안전하게 확보물을 설치합니다.
눈이 뭉친 부분, 그건 오목한 부분이다. 네. 그지? 그런 곳을 타격을 하게 되면 얼음이 깨지질 않고 더 정확하게 박을 수가 있지. 자, 이런데 박았지? 음. 음. 그럼 정확한 거야. 초보자일 경우에 습관적으로 무섭기 때문에 상체가 이렇게 붙게 마련이야. 다음 타격할 때를 내가 모-, 눈을 확인을 못하지. 네. 그지? 그러니까 자꾸 허공에다 치는 거야.
아.
그러면 이 피크 등을 치게 된다고. 음. 안 박히지. 이건 백 번을 쳐봐야 안 박히는 거야. 그지?
네.
그래서 자세를 정확하게 하려면 상체가 붙는 것이 아니고 배꼽을 얼음에 붙는다고 생각하고 상체를 이렇게 얼음하고 떨어뜨려야 돼. 발도 처음 할 때는 좁은 거보다는 약간 벌려주는 게 안정적이야. 자, 이런 식으로 하지. 자, 이런 식으로.
출발 준비 완료.
출발.
신입대원 진영 씨가 선배 대원의 확보물에 의지해 첫 빙벽 등반에 나섭니다.
자세 좋다.
배운 대로 차근차근. 하지만 오십오 미터에 이르는 실폭포 빙벽 등반은 절대 녹록치 않은 일이죠.
아.
뭐야, 뭔 소리야?
힘들어요!
힘들었지만 뜨거운 열정 하나로 오른 길입니다.
아, 수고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화이팅! 자, 다시.
맞았어요. 등반 완료!
수고했어요.
근무하면서 이렇게 성장하는 거 보니까 굉장히 좀 흐뭇하네요, 지금.
제가 주임님 좀 찍어드릴까요?
찍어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풍경, 풍경 한번 뒤로 한번 뒤로 한번 저쪽으로.
와, <laughs> 아. 너무 이뻐요.
설악산 구조팀 화이팅!
화이팅!
가장 차가운 산에서 가장 뜨거운 날을 보내는 설악산 특수산악구조대. 그들이 있어 오늘도 우리는 눈 덮인 설악으로 향합니다.
보람아, 사랑해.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예, 예.
인기 좋은데요, 아직까지?
와.
최근 들어서 먹은 육회 중에 원탑이다, 진짜.